곡식은 다들 잘 거두고 있지. 올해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양식을 주시는 게 확실하구나. 하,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일하자꾸나. 그리고 가난한 사람과 과부들을 위해서 이삭은 꼭, 꼭꼭 남겨두게나. 근데 보아하니 저기 못 보던 여인이 있는데 거기 처음 보는 여자요. 잠깐 이리 오게나. 자네가 소문에 듣던 그 나오미의 며느리 룻이군요. 나는 당신 남편이 죽은 뒤에 당신이 시어머니에게 한 일을 들었어. 또 당신이 당신 부모와 당신 나라를 떠나 아는 사람 하나 없는 이 나라로 온 것도 다 알고 있어. 여호와께서 당신이 한 일에 갚아주실 것이요. 작은 새가 자기 어미 날개 아래로 피하듯이 당신이 여호와께 왔으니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넉넉히 갚아주실 것이요. 그러니 다음부터 다른 곳에 가지 말고 우리 곡식밭에서 이삭을 주시오. 내가 허락하겠어.
저기 며느리가 이삭을 줍고 돌아오네요. 그리고 좋은 소식을 가져다 주었어요. 룻, 여호와께서는 그자에게 복을 더하시기를 바란다. 여호와는 산자나 죽은 자에게 똑같이 자비를 베푸시는구나. 아, 그자 이름이 보아스라고? 보아스는 우리와 가까운 친척이란다. 그자는 우리의 땅을 사서 우리에게 돌려줄 수 있는 사람이지. 아, 제게 좋은 생각이 났어요. 그리고 룻에게 이 생각을 나누었죠. 룻, 잠깐 이리 와보겠니? 속닥속닥속닥 속닥속닥속닥 속닥속닥속닥. 이 계획은 하나님이 물론 도와주셔야만 해요. 저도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시어머니의 말씀대로 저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이쁜 의복을 입었어요. 그리고 보아스에게 밤에 몰래 찾아갔지요. 그에게 우리의 가문을 이어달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참 염치가 없죠? 그래, 여자여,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바라오. 이번에 보여준 당신의 성실함은 당신이 지금까지 보여준 것보다 더 크오. 당신은 가난하든지 부유하든지 젊은 남자를 찾아갈 수도 있었는데 그러지 않았소. 그러니 이제 걱정하지 마시오. 당신이 바라는 것을 다 해주겠소. 당신이 착한 여자라는 것은 우리 마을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 또한 내가 당신의 가족의 땅을 사서 돌려주어야 할 당신의 친척이라는 사실도 이미 알고 있을 것이오. 하지만 당신은 나보다 더 가까운 친척이 있어.
이보게, 자네가 엘리멜렉의 아내 나오미의 가문을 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 하나님께서 남자를 잃은 여자의 가까운 친척이 가문을 이어서 그 가정을 돌보게 하신다는 그 법을 기억하시오. 아참, 그리고 이것은 좀 기억하고 그녀의 며느리 룻이라는 여인을 자네가 아내로 맞이해야 할 것이오. 그렇지 않을 거면 나에게 넘겨주시오.
나에게 이익과 도움이 안 되는 일은 내가 할 수 없어. 가만히 있자, 내 신발이 어디 있더라? 아! 내가 신발을 왜 찾냐고요? 나 때는 물건을 서로 주고받으면 그 증거로 이 신발을 벗어 던져줬죠. 그게 약속이었어요. 그래서 나는 보아스에게 기업을 잇지 않겠다고 이 신발을 던졌습니다. 이보게 보아스, 신발 여기 있어! <laughs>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돌보시고 우리에게 복을 더해 주셨어요. 할렐루야! 주위의 여자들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노래해 주네요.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가문을 이어갈 아이를 주셨습니다. 이 아이가 이스라엘에서 유명해지기를 바랍니다. 이 아이는 당신에게 삶의 의미를 불어넣어 주었고 당신이 늙었을 때 당신을 돌보아 줄 자입니다. 당신의 며느리는 당신을 많이 사랑하며 당신에게 아들까지 낳아주었습니다. 착한 당신의 며느리는 아들 7명보다 낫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합니다.